지난 크리스마스 이브날 충격적인 뉴스 하나가 날아들었습니다. 요즘 세상이 하수상해서 사람들의 눈에는 잘 띄지 않았지만 눈여겨봐야 할 뉴스였는데 바로 돈 부족, 은퇴하고 빚 더 늘었다, 고령층 집값 떨어지면 큰 충격이라는 머니투데이에 실린 기사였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최근 가계부채 현황 및 잠재 리스크 점검에서 전체 가계대출 가운데 주택담보대출 비중은 2021년 말 56%에서 올해 3분기 말 기준으로는 61.9%로 올랐는데, 대출을 한 사람들을 연령별로 나누어 보니 60대 이상 고령층의 대출 비중이 50대보다 더 높았다는 겁니다. 은퇴할 시점에 부채를 줄이지 못한 데다가 은퇴 이후 자영업 진출과 생활비 부족 등에 따른 대출 수요가 더 늘어났기 때문이 아닐까 한국은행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든 관련 기관들이 발표하고 있듯이 2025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올해보다 더 떨어질 것이고 내수는 더 부진해져 주택가격이 떨어지는 등 시중에 돈이 돌지 않아 가계소득이 더 감소할 경우 가장 먼저 이 충격을 받을 사람들은 바로 빚이 있는 은퇴자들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시중에 돈이 돌지 않으니 사람들은 허리띠를 더 졸라맬 것이고 결국 자영업자들은 올해보다 더 많은 폐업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중에 나이 많은 고령층들은 폐업을 하고 나서도 딱히 일할 곳이 없으니 위기에 몰리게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중산층에서 빈민자로 뚝 절벽으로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2013년 일본의 한 경제 전문인은 직장 생활을 20, 30년 동안 잘한 사람들이 어느 누구는 은퇴 부자가 되고 어떤 누구는 은퇴 빈민이 되어 사는데 이것이 무엇으로부터 갈리기 시작했는지 알아보는 심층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 조사 결과 은퇴 빈민이 된 사람들의 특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 번째 특징, 은퇴 후까지 주택담보대출을 비롯한 빚이 남아 있었다. 노후에 돈 많이 벌겠다고 대출금을 갚는 것보다도 투자에 몰두하고 레버리지라며 대출을 더 받아서 주식, 부동산, 암호화폐 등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자영업도 하고 말이죠. 그런데 앞뒤 선후가 바뀌었습니다. 은퇴할 시기에 맞춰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빚을 얻는 것이 아니라 빚을 제로로 만드는 겁니다. 다 갚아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노후 생활이 가볍고 적은 돈으로라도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생활비가 뭐 300이 돼야 되냐 400이 돼야 되냐, 아니야 500쯤은 돼야 된다 뭐 이렇게 말들 많지만 은행빚만 없으면 200만 원으로라도 살 수 있는 게 노후 생활입니다. 은퇴 빈민자가 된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 50대 이후로도 생활 수준을 낮추지 않았다. 50대부터는 소득이 급격히 줄어드는 은퇴 이후를 생각해서 생활 수준을 낮춰야 합니다. 돈 쓰는 걸 줄여야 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직장인이라면 역설적이게도 50대부터 은퇴할 때까지가 경제적으로 제일 여유로울 때입니다. 그래서 집도 넓히고 가구도 바꾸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같은 물건을 사더라도 급이 높은 고급 제품을 쓰게 됩니다. 한번 올라간 생활 수준은 여간해서 다시 끌어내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쓰던 버릇이 있기 때문에 이걸 쓰지 못하면 은퇴 이후 더 힘들고 괴롭고 초라해집니다. 50대 때 돈 씀씀이를 늘리지 말아야 합니다. 은퇴 빈민으로 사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 마지막, 퇴직 이후 창업을 했다. 앞서 소개해드린 한국은행 발표에서도 60대 이상 고령층의 주된 대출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자영업 진출이었습니다. 퇴직 이후 생계를 위해 프랜차이즈 식당이나 커피 전문점 등을 창업하는 겁니다. 그 끝은 어떨지 여러분들은 모두 상상이 가능하실 겁니다. 퇴직 이후 창업은 돈 들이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사업화하고 적은 수입으로도 만족하는 창업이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일본에서는 이것을 슬로우 창업이라고 부르는데 생계를 위한 창업이 아니라 취미 생활을 하면서 그것으로 소소하게 돈도 버는 그런 창업을 말하는 겁니다. 그럴 만한 취미가 없으시다고요? 그렇다고 해서 몇 억씩 들어가는 창업을 할 게 아니라 차라리 실버 지하철 택배를 하는 게 두 다리 쭉 뻗고 속 편하게 사는 길입니다. 많이 걸으니 운동되죠. 목돈 나가지 않으니 재산 지킬 수 있죠. 일하는 첫날부터 돈이 들어오니 정말 장점뿐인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오늘 프랜차이즈 본사와 상담하고 오셨습니까? 개업 첫 달부터 매출이 쑥쑥 일어나고 모든 어려운 점은 본사에서 다 알아서 해준다고 하죠. 그래서 기대에 많이 부풀어 계십니까? 부디 그 부푼 기대감으로 계약서에 도장 찍지 마시기 바랍니다. 점점 더 많은 은퇴자들이 빚을 털어내기는커녕 더 많은 빚을 지면서 은퇴 빈민의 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내년 2025년은 더욱더 힘든 앞날이 기다리고 있다고 모든 경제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은퇴 준비의 시작은 빚을 제로로 만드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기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잘 버텨내시자고요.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